우리나라 토종식물 생장을 방해하거나 우리 몸에 해를 끼치는 유해식물. 한 번 정착하면 걷잡을 수 없이 자라나 그 일대 생태계를 파괴하는데요. 오늘 공원의 법칙에서는 유해식물 제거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최초 공원 서바이벌 예능 공원의 법칙, 지금 시작합니다. 유해식물 제거를 위해 오늘 직접 공원의 법칙에 나온 민옥족장과 원형족장,
환경부가 정한 생태계 교란 유해식물에는 돼지풀, 단풍잎 돼지풀, 가시박, 서양 등골나물, 도깨비가지.
물참새피, 털물참새피, 애기수영, 서양금어초, 미국쑥부쟁이, 양미역치, 가시상추 이렇게 12가지가 있습니다.
유해식물 제거 시 필요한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바지와 긴 티셔츠는 필수고요. 마스크, 장갑, 호미 또는 삽, 큰 자루가 필요합니다. 스텝 1. 유해식물 뿌리 주변을 삽 등의 도구로 눌러주세요. 스텝 2. 뿌리채 들어올려 파내주세요. 스텝 3. 뿌리에 달린 흙을 털어주고 자루에 담아주세요.
사실 이게 쉬워 보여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뿌리채 뽑지 않으면 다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꽃과 열매가 맺히기 전에 위해 식물을 제거해 주시는 게 큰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유해식물 제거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잘 가꿔진 공원에서 두 족장도 기분이 좋아 보이는군요. 국내 최초 공원 서바이벌 예능 공원의 법칙. 다음에 또 만나뵙겠습니다. 안녕.